동석형, 어떻게 할까요?
약한 녀석부터 해치워야지. 너희들 살인은 해본 적 있냐?
형님! 이 살인자들.
어째서 잊고 있었던 거지? 이곳은 약육강식이 어디보다도 뚜렷한 곳이란 걸. 시스템이 내게 살인을 강요한다. 시스템이 필요로 하는 거야. 강한 성진우를. 명확해서 좋군. 나는 시스템을 이용하고 시스템은 나를 이용하고.
에? 저 녀석 살아있잖아.
규환아, 제대로 좀 하지 그랬냐?
분명 전력을 다한 마법이었는데.
황동석 대장, 당신은 강해. 하지만 당신이 모르는 게 하나 있지. 내가 끊임없이 레벨업하고 있다는 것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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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! 죽이지 마. 돈, 돈이라면 줄게.
던전 안에서 벌어진 일은 아무도 알 수 없는 거라 했지.
너희 자식, 내 동생이 누군 줄 알고 너 따위가!